그럼 지금까지 스텝에 대한 리드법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실제로 추는 춤을 선보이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걸어갈 때는 이 손을 받치고 이 우측 어깨를 잡고 먼저 여자를 밀어놓고 따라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았을 때는 우측 손을 밀어서 밀었다가 당기면서 물러섰다 다시 나옵니다. 자, 우측 손을 밀어 돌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것도 밀고 가는 거예요. 먼저 여자를 밀고선 하나, 둘, 셋, 넷, 다섯. 양손은 똑같이 잡고 똑같이 밀어야 됩니다. 그럼 이것도 이제 체인지 스텝을 하려면 이 우측 손으로 여자를 밀어서 살짝 돌리면서 바로 물러설 때 당겨야 됩니다. 하나 밀었다 둘에 당기고 셋, 넷, 다섯 밀고 나가 다시 씁니다. 그럼 우리는 똑같이 다니면 됩니다. 그러면 여자와 남자의 사이는 주먹 하나 들어갈 정도, 가장 가까울수록 좋습니다. 너무 멀면은 그 닿지만 않으면 됩니다. 너무 멀면은 여자를 리드하기 힘듭니다. 여자를 운전하기 힘듭니다. 그러면 잡는 자세는 이렇게 이쪽 여자 팔을 붙이고 우리가 용접한 것처럼 여자하고 같이 움직이면 됩니다. 그럼 한번 같이 움직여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자를 꼭 붙들고 같이 움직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우리는 항상 똑같은 거리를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자기 분신처럼 여자를 꼭 붙들고 같이 움직이시면 됩니다. 리드는 딴 게 없습니다. 여자와 남자가 같이 움직이는 것을 리드라고 하죠. 그러면 우리가 직구잡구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에 돌립니다. 여자를. 이쪽 허리 잡은 손하고 이걸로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됩니다. 자, 이 손하고 이 손으로 여자를 돌리겠습니다. 직구 잡고 옆으로 들어왔으니까 돌려 세워서 다시 내 앞으로 밀어다 갖다 놨습니다. 자, 리드볼 잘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시 끌어서 두 손으로 내 앞으로. 자, 두 손으로 돌려 세워서 다시 내 앞으로 갖다 놨어요. 이게 직구잡구 리드법입니다. 양손을 가지고 밀었다 당겨서 돌려 세워가지고 다시 제 앞으로 갖다 놨습니다. 그럼 이렇게 마주 서야 됩니다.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리드법은 결국엔 그렇게 하는 겁니다. 똑같이 자기 모양 그대로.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픈 여는 건 이걸 밀어가지고 확 이렇게 벌렸습니다. 자, 다시 보시겠습니다. 그러면 스로우 나가면서 벌렸습니다. 그럼 이걸 원래대로 만들어 놔야지 시작을 하겠죠. 그래서 차트 그러다 자기 앞에 갖다 이렇게 세우면 됩니다. 직구작구 할 때 똑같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 손을 밀어 벌리고 그러다가 셋, 넷, 다섯, 여섯. 자기 앞에 도로 세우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밀어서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돌려 세우면 됩니다. 그러면 이게 리드가 답니다. 여자만 그 모양대로 자기가 어떻게든지 이래 돌려 세워가지고 다시 갖다 놓든지 그 모양대로만 만들면 됩니다. 그럼 잡는 거는 여길 잡고 여길 잡고 자기가 그 세 돌려 세우는 데를 잘 알아뒀다가 여자 발 셋에 돌려 세우고 다섯에 돌려 세우고 이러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이 스텝 써먹는 걸 한번 해요. 그럼 똑바로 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도로쓰기를 한번 해요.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열고 오픈 한번 해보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또 걸어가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도로쓰기를 한번 해서 직구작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럼 여기다 걸어가기를 붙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체인지 스텝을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나올 적에 열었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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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이렇습니다. 터닝 직구작구라고 해서 직구작구를 하려다가 방향이 안 맞아서 못하고 또 못하고 해서 이제 결국은 세 번, 네 번 만에 직구작구를 마치는 건데, 그럼 이것을 하다 말고 하다 말고 하는 과정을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직구작 밀고 당겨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직구작구죠. 근데 하나, 둘 땡는데 뒤에서 당겨 하려니까 받칠 것 같아서 둘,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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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직구작구를 빙빙 돌다 했습니다. 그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다가 결국 다섯, 여섯에 맞췄는데, 왜냐하면 우리가 다섯 여섯만 안 하고 하나 둘 셋 넷까지는 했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마지막에 한 배우시면 지나죠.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충분히 이렇게 붙이면 되고요. 지금 부르스는 이렇게 자기 하나하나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이거 붙였다 저거 붙였다 하시면은 지금 이 동영상을 보시고 의문 나시는 분들은 010-9480-3022로 전화해 주시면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동영상으로 보고는 좀 이해가 부족하겠지요. 왜? 이해를 할 수 있는 사람도 있지만 할 수 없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면은 부족한 것이 있으면은 직접 전화를 주시면 자세하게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춤 배우는 사람들은 이 춤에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됩니다. 이 춤에 처음에 스텝 한 서너 가지만 간단하게 해가지고 리드가 되고 여자를 다룰 자신이 있을 때 춤을 더 늘고 배워야지, 자꾸 욕심을 내서 뭐 스텝만 배우면 춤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것이 리드고 자기한테 기본 스텝 한 서너 가지가 완전히 몸에 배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기본 스텝만 하면 다 딴 것도 할 수 있는 거지 다른 어려운 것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춤을 제가 하게 된 동기는 지금 춤들이 너무 난립해 가지고 정스텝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